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욕산은 스바와 드나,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시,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 밉삼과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스마엘은 향년이 백삼십칠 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이십사 장은 이삭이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며 마무리됩니다. 순서상으로 본다면 이십오 장에서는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 이후의 삶이 바로 이어질 것 같지만 이십오 장의, 이십오 장의 시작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삭과 리브가의 본격적인 이야기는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부터 등장합니다. 사실 십구 절부터 바로 전개되어도 무방해 보이지만 그 앞부분에는 아브라함의 후손과 이스마엘의 족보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족보를 등장시킬 때에는 전환점에 왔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족보에 등장하는 첫 사람은 그 사람 앞에까지 있었던 이야기를 정리하게 되고, 족보의 가장 마지막에 나타나는 사람이 이제는 새로운 핵심 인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 이삭에게 그리고 야곱에게로 이어지기 전에 남아있던 미결된 이야기들을 정리하며 언약의 계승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것을 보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굳게 믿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팔 절, 구 절, 십 절 말씀에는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아내가 장사된 곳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다 말합니다. 우리 함께 오 절과 십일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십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오 절 말씀은 아브라함이 죽기 전에 소유를 분배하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모든 소유를 이삭에게 줍니다. 그리고 이삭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 자신이 살아있을 때 다른 아들들에게도 재산을 주고 이삭의 곁을 떠나게 했습니다. 또 함께 읽었던 십일 절 말씀은 아브라함이 죽은 후입니다. 아브라함이 죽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다 말씀하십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축복과 하나님의 축복을 모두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이삭에게 흘러가는 것은 이미 예정된 일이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찾아볼 말씀이 있는데요. 어, 아직 새벽이라서 안 풀린 손가락을 한번 같이 풀기 위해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아멘. 이번에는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태어나기 전부터 이삭을 통해 언약을 세우시겠다 말씀하셨고, 이삭이 태어난 후에도 내가 너에게 약속한 자손은 이삭에게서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죽게 되자 약속하신 대로 언약의 상속자인 이삭에게 복이 흘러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언약의 상속자인 이삭에게뿐만 아니라 하갈에게서 낳은 이스마엘에게도 복을 주십니다. 그에게 하셨던 약속도 이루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함께 이십오 장 오늘 본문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열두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백삼십칠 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십육 절에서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열두 지도자들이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창세기 십칠 장 이십 절에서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겠다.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겠다 하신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라고 기록된 말씀도 창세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스마엘이 모든 형제와 대항하여 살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그 약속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하갈에게 약속하셨던 것을 이루시면서 이스마엘에게도 복을 주셨습니다. 제가 설교를 처음에 시작하면서 성경이 족보를 등장시킬 때는 전환점에 왔다는 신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사람 아브라함 중심으로 흘러왔던 성경의 스토리, 이야기는 이제 정리가 되고 가장 마지막에 나타나는 사람이 새로운 핵심 인물이 될 것입니다. 저희가 오늘 본 말씀에서는 이스마엘로 이야기를 마치고 있지만 사실 이 족보의 끝은 내일 큐티 말씀에 등장합니다. 마지막에 나타나는 사람은 바로 이삭입니다. 아브라함 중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언약이 흘러갔던 것이 이제 이삭을 중심으로 하나님은 언약을 이어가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분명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하나도 빠짐없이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삭과 이스마엘에게 약속하신 대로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은 이삭으로부터, 이삭을 통해서만 이어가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삭에게, 이삭으로부터 야곱에게, 그리고 그 후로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지다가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완성될 것입니다. 우리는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며 그 말씀은 변하지 않으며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살아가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날을 하나님의 약속 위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것들을 기대하는 마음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